안녕하십니까, 이정화입니다. 토핑 경제학 개인화 시대의 비즈니스 모델 모바일 마이크로 러닝 코스에 등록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먼저 코스 소개입니다. 토핑 경제학은 개별 소비자의 개별적인 선택권을 극대화하고 맞춤형 가치를 창출하는 비즈니스 전략을 의미합니다. 이제는 단순히 제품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소비자가 직접 구성하고 경험하는 비즈니스 모델을 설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 코스는 이러한 토핑 경제학의 흐름을 정확히 이해하고 비즈니스 모델 혁신을 실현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강의 목표와 특징입니다. 본 강의의 목표는 토핑 경제학을 통해 개인화된 비즈니스 모델을 이해하고 개별화된 소비자 요구에 맞춘 비즈니스 혁신 방법을 배우며 변화하는 경제 환경에서 성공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하는 것입니다. 본 강의의 특징은 모바일 마이크로 러닝 방식입니다. 바쁜 현대인도 쉽게 실천할 수 있도록 십오 분 내외의 짧고 핵심적인 강의로 구성하였습니다. 또 다른 특징은 즉각적인 적용 가능성입니다. 복잡한 이론이 아닌 실제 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천적 내용으로 가득합니다. 왜 이 강의를 들어야 할까요? 첫째, 토핑 경제학의 기본 원리를 이해합니다. 왜 맞춤형 서비스가 현대 경제에서 중요한가를 이해합니다. 둘째, 개인화된 비즈니스 모델 설계입니다. 소비자의 선택권을 넓히는 전략을 탐색합니다. 셋째, 고객 경험 혁신 전략을 배웁니다. 소비자 중심의 브랜드 구축 방법을 배웁니다. 강의의 핵심 주제입니다. 주제 일, 토핑 경제학의 기본 원리와 이를 통해 창출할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 혁신의 핵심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주제 이, 개인화된 비즈니스 모델을 설계하고 소비자 맞춤형 서비스를 통해 경쟁력을 강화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주제 삼, 비즈니스 확장과 지속 가능한 성장 전략을 통해 미래의 소비자 요구에 맞추어 나갈 수 있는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본 강의는 다음과 같은 다섯 개 그룹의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그룹 일, 기업가, 그룹 이, 마케팅 전문가, 그룹 삼, 자영업자, 그룹 사, 컨텐츠 크리에이터, 그룹 오, 대학생. 다음은 강의 목차입니다. 이 코스는 총 세 개의 모바일 마이크로 러닝 클래스로 구성하였으며 각 클래스당 약 오 분 정도의 모바일 동영상, 쇼츠, 멀티미디어 강의로 구성하였습니다. 제일 강 토핑 경제학의 이해, 제이 강 토핑 경제학을 통한 비즈니스 모델 혁신, 제삼 강 토핑 경제학을 통한 지속 가능한 성장 전략 등입니다. 감사합니다.